황반원공의 치료는 수술입니다. 눈 안에 기구를 삽입해서 이 안에 있는 유리체를 다 제거하고 난 다음에 황반원공 주변부, 주변에 있는 망막의 가장 위층인 내경계막이라고 하는 층을 얇게 한꺼풀 벗겨냅니다. 그 다음에 눈 안에다가 가스를 채우게 되는데요. 눈 안에다가 가스를 넣게 되면 가스는 물보다 가볍기 때문에 가스는 위로 뜨는 성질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가스가 이제 그 구멍 주변을 밀어주면서 구멍이 안쪽으로 모이면서 구멍이 막히게 되는 건데, 가스는 위로 뜨기 때문에 이 가스가 위로 뜨는 힘을 제대로 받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위치가 돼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 눈이 지금 아래쪽으로 이런 식으로 고개를 숙이는 자세로 눈이 아래쪽으로 가게 되고 뒤통수가 위로 가게 되면 가스가 위로 뜨면서 이 황반 부위를 눌러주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주변에 있는 조직들이 가운데로 모이면서 원공이 닫히게 되는 겁니다.